안녕하세요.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. 저는 배우자 외도로 마음고생하는 피해 배우자들을 주로 상담하지만 요즘 들어서 일주일에 한두 분 정도는 본인이 바람 피운 분이 상담 신청을 해서 어, 제가 그런 분들을 꽤 많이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 주로 남자분들이고요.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내가 바람을 좀 몇 달 동안 피웠는데 그 내가 잘못한 거 알고는 있는데 다른 게 아니라 그 여자를 이제 내가 좀 떼내고 싶은데 이 여자가 거머리처럼 나한테 찰싹 붙어가지고 도무지 떨어지지가 않는다. 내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 여자를 떼낼 수 있겠냐. 이런 내용으로 상담을 하십니다. 제가 처음에는 아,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. 여러분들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안 떨어지는 상간녀, 거머리같이 찰싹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<laughs> 상간녀들의 특징 같은 거를 제가 좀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특히 이혼녀 상간녀가 이렇게 떼내기 정말 힘들더라고요. 이혼녀가 어, 유부남과 불륜을 저질렀을 때 어떻게 막장 드라마를 찍게 되는지 그 프로세스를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일단은 뭐 골프 모임이던 뭐 동창 모임이건 간에 하여튼 이제 여러 명이 만나는 모임에서 둘이 알게 되죠. 이제 알게 돼가지고 서로 스파크가 튀고 약간의 썸을 탄 후에 이제 술자리 끝나고 단둘이 차 안이나 모텔에 가가지고 관계를 맺고 그때부터 이제 일 일 하고 시작하게 되는 거죠. 처음에 이 이혼녀 상간녀가 자기 사연을 많이 팔아먹습니다. 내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살았는지, 전 남편이 얼마나 나쁜 인간이었는지, 내가 얼마나 어, 남자를 못 믿는 사람인데 내가 정말 지금 이혼하고 남자 한 번도 안 사귀어봤거든. 당신이 처음이거든. 당신이 그만큼 나에게 특별한 사람이야. 라고 하면서 이 남자를 꼬시죠. 그러면 처음에는 이 남자도 이 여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 여자도 남자를 사랑하니까 처음에는 이 여자가 이 남자를 되게 많이 배려를 해줘요. 집에 들어가면 전화 안 하고 주말에도 만나자고 안 하고 어, 밤에 전화하거나 이러지 않죠. 유부남이니까 그 부분을 지켜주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유부녀가 마음속에서 약간 욕심이 생겨요. 이 남자를 내가 갖고 싶다는 욕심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잠자리는 나랑 하고 그리고 나랑은 맨날 싸구려 모텔이나 다니고 차에서 급하게 하고 집에 들어가고 기껏 한다는 게 출근하면서 퇴근하면서 문자 보내고 전화하고 이 정도밖에 없는데 집에는 저렇게 잘하고 집에는 생활비를 오륙백씩 갖다 주면서 나한테 쓰는 돈은 뭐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것 같아. 아니 잠자리를 하려고 나를 만나는 건가? 나는 이 관계에서 얻는 이익이 없잖아. 이러면서 살짝 본전 생각이 들면서 억울함이 싹 틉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을 갖고 싶다는 욕심, 그리고 내가 혹시 잠자리 상대를 이용만 당하는 것은 아닌가? 나랑 섹스함으로 인해서 저 집이 더 부부관계가 좋아질 수 있잖아. 성욕은 나랑 풀고 집에 가서 열심히 봉사하고 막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. 내가 너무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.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상간녀가 이 남자한테 이렇게 합니다. 요구하는 게 많아져요. 오늘 안 들어가면 안 돼? 우리 여행 좀 가면 안 돼? 당신 명절 연휴 동안에 나 한 번만 만나면 안 돼? 나 이런 것 좀 사주면 안 돼? 나 생활비 좀 보태주면 안 돼? 이러면서 이 남자한테 원하는 게 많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 남자는 아니 난 처음에 당연히 나를 유부남인 거를 알고 만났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당연히 지켜줄 줄 알았어. 나는 가정을 깰 생각이 일도 없고 이 여자를 좋아하긴 하지만 내 가정, 애랑 와이프를 버리고 이혼하면서까지 이 여자를 사랑하지는 않아. 나 가정에 별로 문제 없고 와이프도 나한테 잘해, 좋은 사람이야. 이혼하고 싶지 않은데 이 여자가 자꾸 이렇게 선을 넘네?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가 약간 선을 그으면서 좀 단호하게 얘기를 하게 되죠. 아, 그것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넌 점점 왜 그러니? 나한테 전화하지 말라 그랬잖아. 주말에 내가 어떻게 나와? 어, 너 나 유부남인지 모르고 만난 거 아니잖아. 이 정도는 네가 받아들여야지. 이러면서 이 여자를 좀 다그쳐요. 그럼 이 여자는 더 열받는 거야. 아니, 내가 이렇게 취급을 당해야 돼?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당해야 돼? 유부남을 만나는 것도 나한테는 너무 큰 리스크인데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기에는 얘가 나한테 해주는 게 너무 없어. 리스크만 크고 이득이 없어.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 여자가 점점 더 이 남자를 막 미워하게 되죠. 약간 애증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남자가 아, 이 여자가 너무 나한테 집착이 심해지는데? 너무 하는데? 싶어가지고 헤어지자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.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면 이 여자가 그때부터 확 돌변을 해가지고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고. 내가 얼마나 상처가 많은 삶을 살아왔고 네가 나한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, 내가 이혼할 때 남자한테 뒤여가지고 아주 남자라면 치가 떨렸는데 네가 먼저 나 꼬셨잖아. 네가 나한테 잘해주고 처음에 네가 날 꼬셔가지고 내가 이렇게 됐는데 너를 사랑하게 됐는데 이제 와서 나를 버려? 너도 다른 남자들이랑 똑같구나. 넌 정말 나쁜 놈이야 하면서 막 가스라이팅도 하고요. 또 여자들이 이렇게 협박을 해요. 어, 너 나랑 헤어지자고? 나 당장 우리 관계를 네 와이프한테 가서 알려야겠다. 네 애들한테 가서 알려야겠다. 나 네 집도 알고 직장도 알아. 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 헤어지자고? 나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이제 이러면서 막 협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럼 그때부터 이 남자들이 쨍 하고 아, 이거 뭐지? 굉장히 큰 일이 벌어졌구나 하고서는 그때부터 이제 막 눈이 번쩍 뜨이는 거죠. 이 남자들이 정말 바보 같은 게요. 자기랑 섹스하는 여자가 자기 여자인 줄 알아요. 자기랑 잠자리 하는 여자가 자기 여자인 줄 알아. 그래가지고 바람이 세게 나면 자기 자식, 진짜 자기 피 섞인 자식들 버리고 자기가 잠자리 하는 상간녀 여자 아빠, 자식들 아빠 노릇을 해주는 게 이 바람난 남자들이고요. 어, 이렇게 이 잠자리 하는 여자에 대해서는 다 자기 같은 줄 알고 자기 여자인 줄 알고 미주알 고주알 뭐 이 여자가 알아야 될 거 몰라야 될 거를 다 이야기를 합니다.
그래서 뭐 꼬실 때 자기가 돈 자랑도 좀 해야 되고 자기 사회적인 이런 거 자랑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직장도 막 얘기하고 자랑하면서 어, 내가 어디 다니는데 내가 어디 무슨 부장이잖아. 내 친구 중에 무슨 무슨 어디 교수 있잖아. 내가 어디 교수잖아. 이러면서 막 이미 자기 자랑하느라고 자기 신상 다 까발렸지. 집도 뭐 데려다주고 뭐 하고 하면서 자기 집도 다 까발렸지. 멍청하게 핸드폰 관리 안 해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자기 와이프 전화번호까지, 애들 전화번호, 뭐 사진 이런 것까지 상간녀가 다 가지고 있지. 또 상간녀들은 자기가 이혼녀인데 이 남자는 유부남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남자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막 수집하고 있었어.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관심이 많으니까 뭐가 많이 알고 있어. 그러니까 이 남자가 헤어지자고 했을 때 이 여자가 협박할 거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. 너 내가 직장 가서 깽판 놓는다. 네 집에 몇 동 몇 호 내가 찾아갈 수도 있어. 네 자식들 핸드폰 번호도 내가 다 알아. 내가 너랑 나랑 찍은 사진 동영상 네 마누라한테 보내버릴 거야. 내가 못할 것 같아? 막 협박을 하고 어떤 때는 막 자해도 하고 자살 소동도 벌여요. 손목을 그어가지고 피가 툭툭 떨어뜨리는 그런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이 남자한테 전송하면서 지금 당장 튀어오지 않으면 다 죽어버리겠다 막 이렇게 하고요. 행복해라, 그동안 고마웠다 하면서 막 잠수를 타버리고 이러면 이 남자가 막 미쳐버리는 거예요. 나 때문에 얘가 죽으면, 죽어서는 안 되잖아. 아무리 미워도, 아무리 떼내고 싶은 여자였어도 나 때문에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지면 안 되니까 죽을까봐 또 당장 한달음에 막 달려갑니다. 예전에 제가 상담했던 어떤 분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를 타고 그 여자가 죽는다고 해가지고 말리러 갔대요. 가면은 또 이 여자가 철철 울면서 나 정말 당신 없이는 못 산다고 이렇게 하면서 나랑 같이 뭐 살자, 뭐 가정 버리고 오면 안 돼, 나 사랑한다며 하면서 막 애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또 달래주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또 잠자리 하고, 잠자리 하면 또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내가 얘한테 정말 큰 죄를 지은 거구나, 얘한테 큰 상처를 줬구나, 내가 얘한테 헤어지자고 하면 안 되는 거구나, 얘는 정말 나 없이는 못 사는구나 싶어가지고 막 돈도 주고 알았어 알았어 안 헤어질게 하면서 막 달래주고 오는 거죠. 이렇게 달래주는 거를 반복하다 보면은, 끌려다니는 걸 반복하다 보면요, 이 여자가 자기는 나중에 완전 전지전능한 사람처럼 막 돼버려. 마녀처럼 돼가지고 내가 오라면 이 남자가 오고, 내가 죽겠다고 말 한마디 하면 얘가 탁 튀어오고, 내가 뭐 해달라 그러면 막 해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점점 그 더 그게 세집니다. 아주 그 협박하는 행동이 강화가 돼가지고 뻑하면 협박을 해. 그러면 이 남자들이 너무너무 지긋지긋하고 막 얘한테서 벗어나고 싶고 이 미친 여자가 뭔 짓을 할지 모르니까는 너무 불안하고 떨리는데 자꾸 끌려다니게 돼서, 그래서 그 이건 아닌데 하는 마음으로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이 저한테 엄청 많이 오셨고 지금도 오고 계십니다. 어떻게 이 사람을 정리를 해야 되냐고. 이렇게 어 헤어지겠다는 유부남을 협박도 하고 가스라이팅도 하고 몸도 바쳐가면서 붙잡는 이 여자들이요. 대부분 이제 이혼녀라고 했잖아요. 유부녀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도 잃을 게 많잖아요. 자기도 가정이 있고 남편도 있고 남편한테 자기가 불륜한 거 걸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더 몸을 사리죠. 그런데 이렇게 이혼녀들은 집에 가도 남편 없잖아요. 혼자 살잖아요. 자유롭잖아요. 그러니까 이 남자랑 주고받았던 카톡, 동영상, 사진 막 이런 거 하나도 안 지우고 다 가지고 있어. 자기는 눈치 볼 사람이 없거든. 근데 이 남자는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 여자랑 주고받았던 거 다 지우고 들어왔죠. 사진, 동영상 이런 거 다 지웠죠. 그러니까 자기는 정작 가지고 있는 소스가 없어. 저 여자는 내 약점을 다 들고 있어. 저 여자가 가진 거 십분의 일이라도 내 와이프가 알면 우리 가정 파탄나고 나는 와이프한테 평생 죄인이고 이혼당하게 생겼어. 너무너무 큰일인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쫄려가지고 이 여자가 하자는 대로 다 쫓아다니게 되는 거죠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혼녀, 그리고 뭐 예전에 상처가 있었다, 이렇게 상처 팔면서 어, 유부남 만나는 이혼녀들이 멘탈이 되게 어, 오락가락하고 어, 좀 건강하지 못한 멘탈을 가진 분들이 많죠. 그래서 뭐 이렇게 막 손목 긋고 뭐하고 하는 것도 이게 멘탈이 건강하지 않으니까 그런 행위까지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원래부터 그렇게 정서가 불안정하고 애정결핍이고 누가 나를 떠나가려고 그러면은 온몸을 다 해가지고 붙잡는, 원래부터 정서가 그렇게 불안정한 사람이었는데 이 남자들은 바보같이 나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됐구나, 멀쩡하던 애가 나 때문에 이렇게 미쳐가는구나, 얘가 나를 그만큼 사랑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얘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까지 있으니까 더 못 헤어지고 끌려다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여자들에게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어떻게 하면은 이 거머리처럼 달라붙는 이혼녀 상간녀를 떼낼 수 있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어, 유부남과 이혼녀가 불륜을 저질렀을 때 어떻게 막장 드라마를 찍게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, 뭐 모두가 다 이렇게 흘러가지도 않고 하겠지만 제가 본 사례 중에서는 이렇게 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는 유부남들이 계시면 어, 불륜을 저질러서는 안 되는 거고요. 정말 좋게 끝나는 불륜은 잘 없어요. 결국에는 막장 찍고 내가 가진 것을 잃게 되고 안 들킬 수도 없거든요. 이거 뭐 이번에는 적당하게 끝났다고 해가지고 평생 안 들키고 와이프 속여먹을 수가 없어요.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 불륜은 정말 나를 위해서 하면 안 되는 위험한 것이라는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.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셔서 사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